역대하 10장 온 이스라엘이 누호바함을 왕으로 세우려고 세겜에 모였으므로 누호바함이세겜으로 갔다. 누바세 아들 요로보암이 이 소식을 들었다. 그는 솔로몬 왕을 피하여 이집트에 가 있었는데 이 소식을 듣고 이집트에서 돌아왔다. 사람들이 요로보암을 불러내니 그와 온 이스라엘이 누호바함에게 가서 이렇게 말하였다. 임금님의 아버지께서는 우리에게 무거운 봉해를 메우셨습니다. 이제 임금님께서는 임금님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메우신 중노동과 그가 우리에게 지우신 이 무거운 봉해를 가볍게 해 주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임금님을 섬기겠습니다. 누호부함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사흘 뒤에 나에게 다시 오시오. 이 말을 듣고 백성들은 돌아갔다. 누호부함 왕은 그의 아버지 솔로몬이 살아 있을 때에 그의 아버지를 섬긴 원로들과 상의하였다. 이 백성에게 내가 어떤 대답을 해야 할지 경들의 충고를 듣고 싶습니다. 그들은 누오밤에게 이렇게 대답하였다. 임금님께서 이 백성에게 너그럽게 대해주시고 백성을 반기셔서 그들에게 좋은 말로 대답해주시면 이 백성은 평생 임금님의 종이 될 것입니다. 원로들이 이렇게 충고하였지만 그는 원로들의 충고를 무시하고 자기와 함께 자라 자기를 받드는 젊은 신하들과 의논하며 그들에게 물었다. 백성이 나에게 선진께서 메워주신 멍해를 가볍게 해달라고 요청하고 있어. 이 백성에게 내가 어떤 대답을 해야 할지 그대들의 충고를 듣고 싶소. 왕과 함께 자라난 젊은 신하들이 그에게 말하였다. 이 백성이 임금님의 아버지께서 그들에게 메우신 무거운 멍해를 가볍게 해달라고 임금님께 요청하였습니다. 그러나 임금님께서는 이 백성에게 이렇게 말씀하십시오 내 새끼 손가락 하나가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굽다 내 아버지가 너희에게 무거운 몽여를 메우셨으나 나는 이제 너희에게 그것보다 더 무거운 몽여를 메우겠다 내 아버지께서는 너희를 가족 채찍으로 매질하셨으나 나는 너희를 새채찍으로 치겠다 하고 말씀하십시오 왕이 백성에게 사흘 뒤에 다시 오라고 하였으므로 여러 보암과온 백성이 사흘째 되는 날에 누호범 앞에 나왔다. 왕은 원로들의 충고를 무시하고 백성에게 가혹하게 대답하였다. 누호범 왕은 젊은 신하들의 충고를 따라 백성에게 이렇게 대답하였다. 내 아버지가 당신들에게 무거운 멍애를 메우셨으나 나는 이제 당신들에게 그것보다 더 무거운 멍애를 메우겠소. 내 아버지께서는 당신들을 가족 채찍으로 묘질하셨으나 나는 당신들을 쇠 채찍으로 치겠소. 왕이 저런 백성의 요구를 들어주지 않았으니 하나님께서 일이 그렇게 뒤틀리도록 식시었던 것이다. 주님께서 이미 실로 사람 아히야를 시키셔서 느스의 아들 여로왕에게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는 것이었다. 온 이스라엘은 왕이 그들의 요구를 전혀 듣지 않는 것을 보고 왕에게 졌다. 우리가 다윗에게서 이 받은 몫이 무엇이냐? 이새 아들에게서는 받을 유산이 없다. 이스라엘아, 각자 자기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이시어, 이제 너는 너의 집안이나 돌봐라. 그런 다음에 온 이스라엘은 각자 자기들의 장막으로 돌아갔다. 그러나 유다의 여러 성읍에 살고 있는 이스라엘 자손은 노범의 통치 아래 남아 있었다. 노범 왕이 강제 노동 감독관 하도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보내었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그를 돌로 쳐서 죽였다. 그러자 누호밤 왕은 급히 술에 올라서 예루살렘으로 도망하였다. 이렇게 이스라엘은 다잇 왕조에 반역하여 오늘에 이르렀다. 역대야 11장. 누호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유다와 베냐민 가문의동원령을 내려서 정병 18만 명을 소집하였다. 그는 이스라엘과 싸워서 왕국을 다시 누호밤에게 돌리려고 하였다. 그러나 그때 주님께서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솔로몬의 아들 유다의 누오부암 왕과 유다와 베냐민 지방의 온 이스라엘에게 이 말을 전하여라. 나 주가 말한다. 일이 이렇게 된 것은 내가 시킨 것이다. 너희는 올라가지 말아라. 너희의 동족과 싸우지 말고 각자 집으로 돌아가거라. 그들은 이러한 주님의 말씀을 듣고 여로보암을 치러 가던 길을 멈추고 돌아섰다. 누오부암은 예루살렘에 자리잡고 살면서 유다 지방의 성읍들을 요새로 만들었다. 베들레헴과 에당과드구아와 베슬과 소고와 아둘람과 가드와 마레사와 식과 아도라임과 나기스와 아세가와 소우라와 아얄론과 헤브론니 그가 유다와 베냐미 지방에 세운 요새의 성읍들이었다. 그는 이 요새의 성읍들을 강화하고, 거기에 책임자를 임명하고, 양식과 기름과 술을 저장하여 두었다. 각 성읍마다 방패와 장을 마련하여 두어 성읍들을 크게 강화하였다. 이렇게 유다와 베냐민은 누호암의 통치하에 들어갔다. 이스라엘 전국에 있던 제사들과 네이사람들이 모두 자기들이 살던 지역을 떠나 누호보암에게로 왔다. 네이사람들이 목장과 소유지를 버리고 유다와 예루살렘으로 온 것은 여로보암과 그의 아들들이 그들에게 주님을 섬기는 제사 직분을 수행하지 못하게 하고 따로 제상들을 세워서 여러 삼당에서 순념소 우상과 자기가 만든 송아지 우상을 섬기게 하였기 때문이다. 이밖에도 이스라엘 모든 지파들 가운데서 주 이스라엘 하나님의 뜻을 찾기로 마음을 굳힌 이들이 주 조상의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려고 내일 네 사람을 따라 예루살렘에 왔다. 그들은 유다 나라를 강하게 하고 솔로몬의 아들 노아함의 왕권을 확고하게 하여 주었다. 그러나 그것은 3년 동안 뿐이었다. 노오보암이 다윗과 솔로몬의 본을 받아 산 것이 3년 동안이었기 때문이다. 노오보암은마할스을 아내로 맞이하였다. 마할스은 아버지 여리못과 어머니 아비하일 사이에서 태어난 딸이다. 그의 아버지 여리못은 다윗의 아들이고 그의 어머니 아비하일은 이세의 아들인 엘리압의 딸이다. 마할낫과 사이에서 세 아들 요수와 스마라와 사함이 태어났다. 그 뒤에 노오보암은 압살롬의 딸 마아가를 아내로 맞아들였는데, 마아가와의 사이에서 아비아와 이때와 시사와 슬로못이 태어났다. 누호밤은 아들 18명과 첩 60명을 거느렸고, 그들에게서 아들 28명과 딸 60명을 보았지만, 그는 다른 아내들이나 첩들보다 압살롬의 딸 마아가를 더욱 사랑하였다. 누호밤은 마아가의 아들 아비아를 자기의 후계자로 삼을 생각이었으므로, 왕자들 가운데서 서열을 가장 높게 하였다. 누보암은 슬기롭게도 자기 아들들에게 유다와 베냐민 전 지역과 요새 성업들 나눠 맡기고 양식도 넉넉하게 되어주었으며 아내들도 많이 얻어주었다. 역대하 12장 누보암은 왕위가 튼튼해지고 세력이 커지자 주님의 율법을 저버렸다. 온 이스라엘도 그를 본받게 되었다. 그들이 주님께 범죄한 결과로 노아무 왕이 즉위한 지 5년째 되던 해에 이집트의 시사 왕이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왔다.그는 병거 1200대 기병 6만명.거기에다가 이루 해할 수 없이 많은 니비아와 숲과 에티오피아 군대를 이끌고 이집트에서 쳐들어왔다시사은 유다 지방의 요새 성읍들을 점령하고 예루살렘까지 진군하여 왔다.그때 유다 지도자들이 시사에게 쫓겨. 예루살렘에 모여 있었는데 스마야 예언자가 노부음과 지도자들을 찾아와서 말하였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버렸으니 나도 너희를 버려 시삭의 손에 내주겠다 그러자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왕은 자신들의 잘못을 뉘우치고 주님께서는 공으로 오십니다 하고 고백하였다 주님께서는 그들이 이렇게 잘못을 뉘우치는 것을 보시고 다시 스마야에게 말씀을 내리셨다 이렇게 잘못을 뉘우치니 내가 그들을 멸하지는 않겠으나 그들이 구원을 받기는 해도 아주 가까스로 구원을 받게 하겠다. 내가 내 분노를 시삭을 시켜서 예루살렘에 다 쏟지는 않겠으나 그들이 시삭의 종이 되어 보아야 나를 섬기는 것과 세상 나라들을 섬기는 것이 어떻게 다른지 깨닫게 될 것이다. 이집트의 시사 왕이 예루살렘을 지로 올라와서 주님의 성전 보물과 왕실 보물을 하나도 남기지 않고 다 들어갔다. 솔로몬이 만든 금방패들도 가져갔다. 그래서 누오밤 왕은 금방패 대신에 노 방패들을 만들어서 대걸문을 지키는 경호 책임자들에게 주었다. 왕이 주님의 성전에 들어갈 때마다 경호원들은 그노 방패를 들고 가서 경호하다가 다시 경호실로 가져오곤 하였다. 누오밤이 잘못을 이어쳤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그에게서 진노를 거두시고 그를 완전히 멸하지는 않으셨다. 그래서 유다 나라는 형편이 좋아졌다. 이렇게 하여 노보암 왕은 예루살렘에서 세력을 굳여 왕의 직무를 수행하였다. 노보암이 왕위에 올랐을 때 그는 마흔한 살이었다. 그는 주님께서 이슬 모든 지파 가운데서 택하여 당신의 이름을 두신 도성 예루살렘에서 17년간 다스렸다. 노보암의 어머니 나만은 암몬사람이다. 노보암은 주님의 뜻을 찾는 일에 마음을 쓰지 않고 악한 일을 하였다. 노보암의 행적은 처음부터 끝까지 스마야 예언자의 역사책과 이또 성견자의 역사책에 기록되어 있다. 노아함과여로밤은 사는 날 동안 그들은 늘 싸웠다. 노아함이 죽어서 다이성에 안장되자 그의 아들 아비아가 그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